야, 이 똥강아지. 너 뭐 먹고 이렇게 살이 쪘냐? 어? 이 똥강아지야. 배가 땅에 닿겠다, 이놈아. 응? 다리가 짧아가지고 살은 오동통통 쪄가지고. 이리와. <laughs> 똥강아지. 완전 똥강아지. 어? 너는 털이 깨끗할 수가 없겠구나. 배가 땅에 닿아서. 이리와, 너도 이리와. 요놈들이 어떻게 한 배에서 나왔다고 할 수 있을까? 엄마는 하나인데. 엄마는 하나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지? 요놈이 제일 통통하네. 응? 이리 와. 이리 와. 똑같이. 너도 이리 와. 이리 와봐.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통통하냐? 어? 니도 이렇게 좀 통통했으면 좋겠다. 생긴 것이 너무 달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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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가 왔네? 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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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다 이뻐, 다 이뻐. 그래, 다 이뻐, 다 이뻐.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음, 잘했어요. 근데 어떻게 저런 시커먼 애가 태어났냐? 응? 신기하네.